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로 이십육 절, 십이 절부터 교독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하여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기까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예수님을 주님으로 부르지 않는 사람들이 누가 있겠습니까? 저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분들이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아니, 그 다른 말로 부르거나 뭐 그런 적을 본 적은 없습니다. 다 주님이라고 부르지만 그러나 정말 주님이신가?
삶을 사는 것을 보면 그 사람이 입으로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것만이 아니라 그 사람이 삶을 사는 걸 보면 누가 주님인지가 나오게 됩니다. 정말 예수님이 주님인 사람은 그 삶을 어떻게 사느냐? 주님을 위하여 삽니다. 주님을 명목상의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은 자기를 위하여 삽니다. 우리가 내가 정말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신 것인지 돌아보는 것 중에 하나는 나는 누구를 위하여 지금 살고 있는가? 부모들은 보통 이러죠. 나 자식 위해서 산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자식 위해서 사는 거 아닙니다. 주님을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자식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주님을 위하여 자식을 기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진정으로 주님을 모시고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삶의 모습입니다. 자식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주님을 위하여 자녀를 양육하는 것이죠. 바울은 지금 옥중에 갇혀서 이 빌립보서를 쓰게 되었습니다. 어디 옥중이냐면 로마의 감옥입니다. 이 빌립보에 많은 고난 가운데서 복음을 전하고 약 십이 년이 지난 후에 빌립보에도 이제 십이 년 동안 감독도, 오늘날의 목사님들하고 비슷한 분들이죠. 감독이 세워졌고 집사들도 세워졌습니다. 십이 년 정도 지난 이 교회에 로마에 있는 감옥에서 바울이 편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어떻게 갔는지 아시죠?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난동을 일으키고 그래서 거기서 압송이 돼서 예루살렘에서부터 배를 타고 로마까지 압송이 되게 됩니다. 긴 기간이 걸렸겠죠. 몇 달에 걸쳐서 로마로 압송돼서 거기서 이제 삼 년은 가택연금 형식으로 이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때 이제 복음을 전합니다. 거기서 가택연금, 오늘날처럼 그냥 집에 편안하게 그 정도는 아니에요. 예, 지키는 간수들이 있는 상태에서, 그렇지만 사람을 접견할 수 있고 그런 가운데서 복음을 전하게 되고, 또 바울이 감옥에 갇힌 상태에서도 복음을 전하고 시위대 안과 예를 들면 황제 비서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자, 이, 이러니까 어떤 일들이 일어났느냐. 이 당시에 이 세계의 중심은 로마였죠. 이 로마에도 교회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로마에 있는 교회에 지도자들이 있었겠죠. 근데 이 지도자들이 어떻게 보면 그 시대에 가장 유명한 바울이라고 하는 분, 이 이방 세계에서 또 유대 세계에서뿐만 아니라 이방 세계에서도 가장 사도로서 유명하셨고 영향력을 끼쳤던 분 아니겠습니까? 이 바울 사도가 압송이 돼서 로마에 오면서 그 감옥에 갇힌 상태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로마 교회에 있던 지도자급에 있던 사람들 중에 이 바울이 감옥에 갇힌 상태에서 어떤 현상을 나타내게 되느냐, 두 가지 모습을 나타내게 됐습니다. 어떤 지도자들은 바울이 감옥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 모습을 보면서 더 분발이 됐어요. 저렇게 감옥에 갇혔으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저렇게 전하시는구나, 바울 사도께서. 이런 마음으로 바울 사도가 감옥에 갇힌 이 모습을, 그리고 가, 감옥에 갇혀서도 복음 전하는 모습을 보고 이 더 마음에 격려를 받고 더 열심을 다해서 복음을 전해야겠구나. 아, 정말 저분 감옥에 갇혀서도 저렇게 그런 가운데서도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하는구나. 이 도전을 받으면서 사도 바울의 이런 모습 속에서 격려를 받고 도전을 받고 그러면서 복음을 이제 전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지도자들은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바울이 오니까 감옥에 갇히긴 했지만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사도잖아요. 위대한 사도잖아요. 그러니까 이 지도자들 중에 어떤 분들은 자신들의 영향력이 약화된다고 생각한 거예요. 너무 위대한 분이 오셔가지고 감옥에 갇혔지만 삼 년 동안 있었잖아요. 그러면서 로마 교인들에게 영향력을 나타내니까 이 여-, 자기들의 영향력이 그전에는 이게 몰랐어요. 자기들이요. 바울이 오기 전에는 어떻게 보면 순수한 열심으로 열심하는 줄 알았던 거예요. 이분들이 바울이 오니까 자기들보다 더 영향력이 큰 사람이 오니까 비로소 자기들의 마음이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어떤 마음이 나타났을까요? 교회 안에서 자신들의 영향력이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것이 염려가 돼서 열심을 내기 시작합니다. 어떤 열심을 내느냐? 경쟁심으로 열심을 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 아주 자유롭게 복음을 전하지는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자신들의 영향력이 떨어지지 않도록 더 열심을 내서 우리가 바울보다도 더 열심히 예수님을 전도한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것이 바로 투기와 분쟁심의 마음으로 예수님을 전하는 복음 전도에 열을 올린 거예요.
자, 사실은 하늘나라에는 기, 제가 기념책 얘기를 했잖아요. 기념책에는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이 투기와 분쟁으로 복음전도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돼요. 사실은요. 자, 그러면 사도 바울이 이런 마음으로 투기와 분쟁으로 예수님을 전하고 이들이 은연중에 뭐가 나타나요? 바울 사도들, 바울 사도보다 자기들이 더 영향력을 나타내고 싶어하는 이것을 사람들한테 은연중에 나타내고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은연중에 바울 사도에 대해서 그 영향력을 약화시키려고 하는 것도 있었어요. 왜 하나님의 사, 사도라 그러면 이런 거겠죠. 하나님의 사도라 그러면 하나님의 성령께서 일하게 하셔야 되는데 왜 저렇게 어, 어, 감옥에 갇혀가지고 왜 영향력이 저렇게 줄어들었냐. 은연중에 바울 사도를 열심히 전도를 하는데 이 바울 사도가 자기 섬기는 교회에서 영향력을 나타내지 못하게 바울 사도에 대해서 이런 비방적인 마음을 나타내는 것이 있었어요. 자, 이런 이야기를 듣, 바울이 듣게 됐죠. 이게 기분 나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바울은 그런 마음이 아니었어요. 그들이 참으로 하나, 참된 마음으로 하나, 또 어떤 사람들은 투기와 분쟁의 마음으로 예수님을 열심히 전한 거예요. 자기 영향력을 위해서. 무슨 방도로 하든지 그들 때문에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기뻐하리라. 기쁨이 가득한 거예요. 물론 이들의 열심은 어떻게 될까요? 투기와 분쟁으로 하면요. 이거는 하늘나라 기념책에 기록되지 않아요. 하나님이 쓰세요. 기념책에는요, 믿음으로 하는 것이 기록된 거예요. 믿음으로 한다는 말은 겸손함과 온유함과 충성됨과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한 마음으로 하는 것들만이 기록됩니다. 이게 믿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는 마음. 이들은 열심을 냈는데 사실은 주님을 열심히 전했지만 누구의 영향력을 나타내야겠다는 생각이었어요? 자신들의 영향력을 나타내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이게 우리 모습일 수 있는 거예요. 나보다 더 누군가 영향력을 나타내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들까요? 내가 이제 교회에서 어떤 봉사를 해요. 봉사를 하는데 이제 봉사하는 게 바뀔 수 있잖아요. 다른 사람이 내가 맡았던 봉사를 하는데 그 봉사를 그 사람이 더 잘해요. 여러분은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그 사람이 봉사를 더 잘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서 기뻐하겠습니까? 아니면 똑같은 내가 하던 일을 맡았는데 딴 사람이 더 잘한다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이 들겠습니까? 사도 바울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면 이런 마음이에요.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더 영광을 나타내세요. 기뻐하는 거예요. 이게 사도 바울의 마음이에요. 이런 마음을 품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영광을 생각하는 주의 종이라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을 오직 기뻐해야 된다. 우리가 교회 일 하다 보면 우리 속에 옛사람의 성품이 남아있잖아요. 육신이라고 남아있잖아요. 우리는 이 육신의 힘으로 주님을 위하여 섬긴다고 하지만 이 육신의 힘으로 섬기는 것이 참 많아요. 내가 열심을 내는데 그 열심의 근원이 내가 성령 안에서 거듭난 영, 영으로 열심하는 것이 있을 수가 있고 내가 육신으로 열심하는 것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것을 잘 분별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육신으로 열심을 내는 것은요, 하늘나라 기념책에 기록되지 않아요. 다 기록되는 게 아니에요. 영으로 열심을 내야 됩니다. 영으로 열심을 낸다는 게 뭡니까? 믿음으로 하는 것인데 겸손함으로 하셔야 됩니다. 첫째, 여러분이 교회에서 봉사하실 때 결코 겸손이라는 말 기억하십시오. 권위주의를 나타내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는 겸손함과 온유함과 충성됨 속에서 나타나는 거지 권위주의를 통해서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주의 일을 감당하실 때 겸손함으로 하십시오. 영으로 한다는 것은 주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의 영광이 나타났다. 그분들이 투기와 잘못된 마음으로 하는 거 알아요. 그런데 그들이 그것 때문에 열심을 내가지고 복음 전하는 일에 열심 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게 된 거예요. 나는 그래서 기쁩니다 라고 한 거예요. 복음 전파가 되니까. 그들이 판단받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고 그들이 하는 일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고 예수님을 믿게 됐다는 거예요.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기뻐하리라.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사도 바울의 마음이 또 어떤 마음입니까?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느니. 사도 바울은 최종적인 판단의 기준이 뭡니까? 이게 나한테 이익이 되냐 이익이 되지 않느냐 이게 아니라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일인가. 이게 이 일이 나한테, 이 일을 통해서 나에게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일이라면 이거는 감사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나에게 제일 중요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내, 내 안에서 존귀하게 되는 것. 내가 영광 받는 게 내가 모든 일의 주, 기준이 아니라, 우리는 사실은요, 어느 누구나 우리에게 보통 보면 내 영광이 제일 기준이에요. 내 영광. 이 일을 통해서 내가 영광 받는 거예요. 내 영광을 나타내고 싶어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요, 내 몸에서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것. 이게 종이잖아요. 종. 종은요, 주인의 영광만을 위하는 사람이에요. 명목상의 종은요, 내가 실제상 실질적 주인이에요. 예수님은 명목상 주인이고 내가 주, 인생의 주인이기 때문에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인 사람은 내가 영광 받기를 원하고요, 정말 예수님의 주인인 사람은 주님께서 영광 받기를 원하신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을 통해서 누가 영광 받기를 원하십니까? 시기와 질투심으로, 경쟁심으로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 그 소식을 들었을 때 보통 사람, 아, 이것들 봐라, 내가 사도인데 아주 그냥 경쟁심을 가지고 그런 일을 해? 보통 사람들 같으면 이런 마음을 품을 거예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내가 영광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심지어 내가 멸시받는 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가? 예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거야. 이게 자기의 판단의 가장 중요한 최종적인 판단 기준입니다. 나한테 이익이 되느냐 안 되느냐. 우리는요, 은연중에 보면 가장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 저는 여러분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그래도 새벽을 깨워서 열심히 있으신 분들인데, 여러분들도 저 얼마든지 그럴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 대부분 보면 내게 이익이 되느냐 내게 이익이 되지 않느냐, 그걸 가지고 판단하더라. 믿음이 아주 좋으신 분 같아도요, 결정적인 일을 결정할 때는 나한테 이게 이익이 되느냐 이익이 되지 않느냐, 내가 하고 싶으냐 말고 싶으냐, 이게 기준이에요. 이걸 안 물어요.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제가 이걸 수도 없이 얘기했는데, 제가 정말 결정적인 질, 이 질문을 해야 될 때는 이런 질문을 하는 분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주님, 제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이걸 안 물어요. 결정적인 때는 안 물어요. 주님, 제가, 우리 예수님이 주인이시잖아요. 여러분, 회사에서 일할 때도 내 위에 상사가 있는데 내 위에 상사한테 물어보지 않고 이걸 결정할 권한이 내 위에 상사한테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리 했어도 상사한테 올려가지고 이거 어떻게 할까 이러잖아요. 직장에서도 그런데 우리는 내 인생의 주인이 주님이신데 내 마음대로 사인해요.
내가 마치 주인인 것처럼 예수님을 얼마나 무시하고 살아가는지 몰라요. 나중에 하늘나라 가보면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을지 몰라도 하늘나라 가보면 우리가 결정했던 수많은 일들 거의 대부분이 내가 다 사인했다는 것을 알게 될 거예요. 주님께 물어보지 않고 내가 다 사인해요. 내 맘대로 다 결정해요. 결국은 내 인, 늘 주님이라고 하고 우리가 기, 주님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이거는 주님께 기도를 잘하는데 정말 주님께서 결정하셔야 될 일에 대해서는 주님께 전혀 물어보지 않고 내가 다 사인해버려요. 이것이 바뀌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실 때 내가 정말 물어야 될 일 중에 하나는 내가 내 이 일이 내게 결정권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주님은 내가 주님이라고 모셨으면 결정권은 주님께 있는 거잖아요. 주님께 물어봐야 돼요. 내가 이거 하고 싶다 저거 하고 싶다 이게 아니라 주님 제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이것이 종의 태도입니다. 사도 바울은 생각하는 것조차도 이게 나한테 기분 나쁘냐 기분 나쁘지 않아요, 저 사람이 나한테 어떤 의도로 했느냐 어떤 의, 이게 아니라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한다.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기뻐한다. 사도 바울이 이십이 절, 이십삼 절부터 보면 둘 사이에 끼었다 그랬어요. 둘 사이에 끼었다는 게 뭐냐면 지금 감옥에서 편지 쓰는데 한 일, 이 년인가 있다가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소원한 게 있거든요. 스페인, 서, 성경에는 서바나로 되어 있는데 스페인을 내가 보아야 하리라. 하나님께 이걸 기도했습니다. 스페인까지. 바울에게 땅끝이 어디였냐면요, 스페인이었어요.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땅끝은 스페인이었어요. 그래서 스페인까지 복음을 전하고 죽게 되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스페인까지 갔다가 다시 로마로 돌아와서, 로마에 돌아와서 네로 황제가 로마에 불을 지르고 그 책임을 기독교인들에게 뒤집어 씌우면서 이때 바울 사도는 순교를 당합니다. 이 순교당하기 그렇게 얼마 남지 않은 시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이때 잠깐 놓이죠. 나는 사실은 지금 죽어도 하나님 곁에 가는 것이 너무 좋습니다. 만약 나에게 선택하라 그러면 내가 사랑하는 주님 곁에 가는 게 난 더 좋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나에게 살 날을 주신다 그러면 저는 그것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살 날 동안 주님을 증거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이 저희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데려가셔도 감사하고 있게 하셔도 감사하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삶의 모습이에요. 사는 게 힘들어서 주님 저 빨리 데려가세요, 이렇게 하지 마세요.
하나님은요, 내게 주신 인생의 날 동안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다가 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데려가셔도 감사하고 있게 하시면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복음을 위해서 살고. 저는 아직 죽을 준비가 안 된 것 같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죽을 준비가 된 거거든요. 가끔 저는 어떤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주님을 위해서 살지도 않으신 분들이 주님께 저 데려가 달라고 이렇게 기도하시는 거. 그, 그렇게 해서 하늘나라 갈지는 모르지만 벌거벗은 모습으로 주님 앞에 부끄러운 구원을 받게 될 텐데, 그러면 아, 주님을 위해서 살지도 않으신 분들이 하나님께 데려가 달라 그래요. 그거는 좋은 기도가 아니에요. 막상 하늘나라 가면 후회할 거예요. 내가 주님을 위해서 살다가 왔어야 되는데 이렇게 후회하게 돼요. 우리 인생은요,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살다 오라고 맡겨주신 인생이거든요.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한다면은 지금까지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살다가 하늘나라 가신 분들은 제가 직접 인터뷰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후회하시는 분이 하나도 없어요. 누가 후회를 하느냐? 나를 위해서 살다가 혹시 구원은 받을지 모르지만 그런 분들은 결국은 후회할 거예요. 벌거벗은 모습으로 아무것도 주님을 위해서, 어떤 거 내가 주님을 위해서 살았다는데 어떤 건 불타버리고. 사도 바울은 둘 사이에 끼어 있다는 거예요. 끼어 있다는 말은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아직도 할 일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는 제가 아직 더 살아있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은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이 둘 사이에 끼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기도해 보니까 아직 하나님께서 더 살 날을 주셨다는 게 이게 사도니까 기, 기도를 깊이 하시는 분들은 이제 알거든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들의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여러분들의 믿음을 도와야 될 일들이 아직 더 남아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도 중에 이렇게 깨닫게 하신 것이죠. 사도 바울의 기준이 이것입니다. 어떤 것이 그리스도를 더 기쁘시게 하는 것인가? 어떤 것이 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가? 이것이 사도 바울의 기준입니다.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니까 둘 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 어떤 것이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까? 이것이 늘 사도 바울의 삶의 기준이고 행동의 기준이었습니다. 이런 인생을 사는 것이 멋있는 인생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의 이 삶의 모습, 삶의 기준, 우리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어떤 마음으로 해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으로 해야 된다. 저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고는 하는데 문제가 뭐냐면 어떤 분들은 투기와 분쟁을 했잖아요. 어떤 마음으로 하고 있는지 모르는 거예요. 본인들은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한다고 하는데 어떤 마음으로 하고 있는지 몰라요. 우리가 두 가지를 늘 생각하십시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됩니다. 열심을 내야 되는데, 그러나 어떤 마음으로 내가 열심을 내는가? 정말 주님의 영광을 위한 열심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하는가? 아니면 나의 영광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하는가? 이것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하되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마음으로, 겸손과 온유와 충성된 마음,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시는 복된 믿음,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주님을 섬기는 것이고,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이 주님을 섬기시면요, 주님은 부족한 것이 있어도 하늘나라 기념책에 여러분의 수고들을 기록해 놓으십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복된 봉사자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